아니 우리가 학교는 또 처음이잖아, 이렇게 학교에서 모인 거.
아니, 항상 이렇게 연고티비 스튜디오에서만 보다가.
근데 교복이 다 잘 어울리긴 하네.
그러니까 형 근데 진짜 좀 안 어울리긴 해.
몇 년 만에 입어 혹시?
입어가지고.
다 끝나고 옥상에서 한번.
아니 근데 진짜로 교복을 왜 입혔지?
그러니까 미리 보는 약간 수능 이런 걸 수도 있겠다.
아, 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지?
수능 봐도 난 좀 자신 있어, 나는. 자신 없어?
난 자신 좀 없어.
우리가 이래봬도 또 공부 열심히 했잖아.
근데 이 오빠는 항상 자신 있는 편이야.
안녕.
뭐야?
안녕 얘들아.
안녕.
뭐야? 뭐야?
우리는 연고TV에 도전하러 온 현역 고등학생이야.
아, 진짜 현역 고등학생이세요?
우리 현역 고등학생이야.
아, 진짜? 진짜?
너네 왜 반말해?
하라고 하셨어.
아니, 오늘은 괜찮아.
아, 그러면은 나 잠깐 궁금한 거 하나 생겼는데 물어봐도 돼? 이 중에서 제일 어려 보이는 사람이랑 제일 늙어 보이는 사람 한 번만 물어봐도 될까?
일단 토리님이 가장 젊어 보이시고 하기가.
내가? <laughs> 방송을 아는구나.
근데 너네 뭐 갑자기 들어올 때는 이렇게 팍 나오더니 갑자기 왜 또 이렇게 또 굳었어? 너네 왜 왔어?
도전하러 왔어.
아, 그러면 아까 구호 다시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안녕, 우리는 연고TV의.
안녕,
야, 다시 해, 다시 해. 야, 너네 다시 해.
정답!
다시 해, 이거 아니야, 이거
돌림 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우리는 광주고 경제신문반이야.
거기서 우리랑 뭘 대결하려 온 거야?
우리는 여기서 도전 금융벨을 도전하러 왔어.
오, 금융벨?
금융벨? 혹시 좀 개개인으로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
안녕, 나는 고등학교 3학년 송필승이라고 해.
나는 광주고등학교 이승민이야.
안녕, 나는 광주고에서 온 2학년 배지성이라고 해. 연고TV 학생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왔어.
나는 광주고 2학년 배민혁이고 2학년 2반 화이팅!
다들 막 반을 담당해서 대표해서 왔구나 막.
승민이는 뭐 블러셔라고 온 거야? 유독 얼굴이 좀 빨간.
자, 조용히 하고. 애들 안녕. 애들 안녕.
진짜 선배님이 오셨는데?
대선배님이신데?
아니, 선생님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너네 이렇게 귀여운 선생님 봤어?
진짜 못 본 것 같아. 진짜 못 본 것 같아.
너네 손으로 너네가 직접 뽑은 입안의 자랑스러운 반장 민지잖아.
와,
맞다, 맞다.
약간 짝꿍을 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픽하는 걸로. 어때? 자, 어필 한마디씩 해봐.
야, 내가 제일 재밌어, 여기서.
아무나 와?
잘해줄게, 얘들아.
잠깐만, 애들 눈빛이 흔들리는데?
일단 나는 연프 출신으로서 한 남자만 보는 거를 배워가지고 난 승민이만 보고 있을게.
일단 눈 감고 있어줄래? 너네?
아, 너무 떨려, 근데.
출격! 따다.
그렇지.
지성아, 형은 너 믿어.
승민아 왔구나.
어이, 박지성.
왔구나, 이승민.
박지성, come on.
좀 등치가 있는 친구가 온 것 같은데?
눈을 떠서 짝꿍을 봅니다.
안녕. 야,
너무 고마워. 자, 우리 오늘 뭐 하냐면 도전 금융벨을 할 거야.
와.
자, 다들 금융에 대해서 좀 알고 있니?
돈의 흐름이 오가는 거?
오.
은행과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오.
경제와 관련된 거라고 생각해.
경제, 금융, 돈 다 나왔어. 금융 이해력이란 말 알아?
금융.
금이.
이제 본인이 평소에 갖고 있는 돈의 지식, 그리고 뭐 돈에 대한 가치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얘기를 하는데 혹시 너네가 평가하기에 너네 자신의 금융 이해력은 얼마나 되는지?
나는 빵점.
빵점?
사람은 원래 겸손해야 돼.
새로운 과목 신설되는 거 알아?
오?
뭐?
오.
이름이 바로 금융과 경제생활이야.
오. 아니 학생들 진짜 도움 되겠는데?
학생들이 꼭 알아야 할 금융 지식을 쌓고 금융 의사결정 능력을 키워서 우리 학생들이 건전한 금융생활을 할 수 있도록 생긴 일반 사회 과목이야.
오, 취지가 굉장히 좋다.
졸업하고 나서 우리가 바로 뭐 아르바이트나 취업 같은 걸 하면 소득이 생기잖아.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솔직히 우린 그동안 잘 몰랐단 말이야.
맞아.
그걸 배우고 나서 졸업을 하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내가 이거를 진작 배웠으면 내가 지금 이렇게 가난하게 살지 않았을 텐데.
너는 코인만 안 했어도.
코인 안 한다니까 형. <laughs>
기본 금융 지식이 탄탄해야 안전한 돈거래를 할 수 있는 기본 소양이 생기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겪을 수 있는 금융 사기 같은 것도 예방할 수가 있거든.
아, 너무 위험해.
보이스피싱 이런 거?
그치, 그치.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배워보는 시간, 도전 금융벨에서 이 금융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이 교과서 금융과 경제생활에서 출제가 될 거야.
실제 교과서에서?
너네 후배들이 배우게 될 실제 교과서에서.
하나의 약간 기출문제 예시가 될 수 있겠다.
그치, 그치, 그치. 우리 연고티비 팀이 좀 선방을 할지 아니면 새로운 신예가 떠오를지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
그래도 우리 성인이어서 실전 경험도 있는데 너희한테 지겠어?
우린 그래도 현역 학생이니까.
반장 혹시 그 1등 하면은 선물 같은 것도 있나?
왜? 1등 선물 당연히 있지.
진짜?
돈 주는 거야?
금융벨이면 돈 줘야지.
돈은 아닌 것으로 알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영예로운 1등이 될 수 있도록 선물이 아주 휘황찬란하니까 한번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누구셔?
저는 사회교사 나무쌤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광주고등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는 원남훈이라고 하고요. 경제신문반 운영을 맡고 있어요.
우리 쌤이야.
진짜?
도전 금융벨 하게 될 건데 그 문제에 대한 정답을 제가 알기 쉽게 해설해 드릴 겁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야.
아니 어때? 실제로 학교에서 어떤 쌤이야?
다정한 쌤.
자, 오늘 1등 선물이 과연 무엇일지 다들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 1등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전 금융벨 시작!
자, 첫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고 판매하고 소비하는 활동을 경제활동이라고 합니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려울 뻔했어, 어려울 뻔했어.
<laughs>
경제활동에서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면 만족할 수 있지만 잘못된 선택을 하면 후회하며 돈을 낭비하게 되므로 끊임없이 선택을 해야 되죠. 그 까닭은 바로 자원의 땡땡땡 때문인데요. 여기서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아니, 우리 수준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정답을 들어주세요.
빠밤 빰 빠밤.
빰빠밤빰. 승민이는 한정성, 그리고 짝꿍 하기는 야비함이라고. <laughs>
어?
야비하네요. 뭐예요?
지금 땡땡땡이라고 세 글자라고 했는데 자원 재순환이라고 <laughs> 다섯 글자를 적어주셨습니다. 자, 정답은 바로 희소성!
아는 거 아니야?
희소성이란 말의 뜻 다 아시죠?
네.
네. 필요로 하거나 원하는 것에 비해서 그 자원의 양이 적은 거, 한정적인 상태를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려면 우리가 다른 걸 포기해야 됩니다. 우리가 포기한 것들 가운데 제일 큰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합니다. 편익과 기회비용을 따져본 뒤에 편익이 더 커지게 되는 선택을 하는 것이죠. 이런 선택을 무슨 선택이라고 할까요?
합리적 선택.
오, 맞아요.
와.
문제에서 나왔었죠.
고마워.
이런 합리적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 바로 희소성에서부터 경제 문제, 금융 문제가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금융회사는 여러분이 금융상품에 대해 가입을 할 때 미리 정해놓은 정형적인 계약 내용을 가지고 있으며 가입할 때 이를 여러분한테 고지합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가입하는 경우가 많아 이것을 간과할 때도 많은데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지성이는 벌써 지금 덮었어.
그니까.
아, 내가 아는 고지는 등록금 고지서밖에 없는데. 혹시 몇 글자야?
두 글자.
두 글자! 이거 두 글자입니다. 네 명이서 한 글자도 못 적었어.
계약할 때 이거를 읽어본다고 하거든요.
너무 많이 줬다.
계약서를 읽어봐야 되겠죠?
아, 모르겠다.
네, 정답을 들어주세요! 빠밤빰빠밤. 하기만 못 적었네.
아, 약관이야.
약관입니다.
약관은 금융회사가 금융상품을 팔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일종의 계약서입니다. 요즘 귀찮다고 대충 넘기는 사람들이 많죠. 하지만 양식에 자기가 서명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명하기 전에 꼼꼼하게 읽어보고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회사가 마음대로 저희한테 피해를 너무 많이 주지 않기 위해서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법은 약관이 소비자한테 너무 불리하거나 불공정하지 않게 하려고 만들어졌어요. 또 업종별로 표준 약관이 따로 정해져 있어서 최소한의 기준은 서로 회사들끼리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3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금융은 이미 우리 생활에 깊숙하게 들어와 함께 생활하고 있죠. 그렇다면 다음 중 디지털 금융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어? 객관식이다.
자, 1번 간편결제, 2번 파밍, 3번 오픈뱅킹, 4번 로보 어드바이저, 5번 인슈어테크.
잠깐만, 힌트를 좀.
아니, 지성이는 또 덮었어.
어, 벌써?
지성이 완전 에이스야.
자, 다들 적었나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빠밤빰 빠밤. 자, 지금 2번 파와 4번 파가 나뉘고 있습니다.
오,
나는 뭔가 다른 거는 개인이 하는 것 같은데 로보 어드바이저는 뭔가 로봇이 대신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디지털 금융은 아닐 것이다.
어.
오.
저는 좀 억울해요. 저는. 나는 억울해. 승민이가 무조건 2번은 아니라고 답이.
아, 그랬어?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자, 그럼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2번인가 4번인가?
믿어볼게.
정답은 2번 파밍입니다.
괜찮다.
디지털 금융하면 혹시 떠오르는 거 있어요? 바로?
Face ID로 결제하는 거?
Face ID로 결제, 뭐 토스뱅크나 아니면 카카오뱅크 같은 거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금융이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인터넷 전문 뱅킹이라고 말을 합니다. 삼성페이, 애플페이, 네이버페이 이런 거 들어봤어요?
네.
네.
네, 이런 페이가 바로 간편 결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디지털 금융이라고 하고요. 투자 쪽에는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인공지능이 투자 자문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퇴직연금이라든지 그런 투자 자산을 운용을 할 때 인공지능이 어느 자산에 투자를 하면 좋을지 자문을 해주는 이런 기술을 말을 해요. 인슈어테크는 AI가 건강을 분석을 해서 맞춤형 보험 상품을 추천해준다든지 사고 사진만으로 그 보험금을 계산을 해주는 서비스를 인슈어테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험도 금융이라는 거죠?
그쵸. 보험도 금융이어서 교과서에 들어있습니다. 이런 디지털 금융은 편리한 만큼 위험도 많겠죠. 파밍이라는 농사 단어와 합성된 말이에요. 악성 코드를 심어서 올바르게 된 금융기관 사이트에 접속을 해도 이 코드로 인해서 가짜 사이트로 접속을 하게 합니다. 뭐 정보나 돈을 빼가는 그런 사기 수법을 파밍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4번 문제. 자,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에 포함된 하이퍼링크를 통해 소액 결제 등을 유도하고 돈을 빼내는 온라인 금융 사기 수법을 뭐라고 할까요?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이거는 기본 아닌가?
이거 기본이야? 몇 글자인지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
글자는 세 글자입니다.
아, 잠깐만.
땡땡땡.
진짜 진짜 세 글자 맞아? 확실해?
맞아, 맞아.
너 세 글자 썼어?
응.
정답을 들어주세요. 빠밤빰빰. 자, 스미싱 썼는데 한 명이 크루즈래. 그럼 처음에는 뭐 썼었어? 너 처음에 뭐 썼다가 세 글자라니까 지웠잖아.
아, 스팸.
아, 스팸. 자, 정답은 스미싱입니다.
우와!
금융 사기 중에 제일 많이 들어본 거 어떤 거 있어요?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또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로 속이는 메신저 피싱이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에 악성 링크를 심어서 정보를 빼가는 오늘 배운 뭐가 있죠?
스미싱.
스미싱이라는 금융사기 유형도 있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파밍이랑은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저요, 저요.
네.
파밍은 그 사람이 들어가면 그게 자동으로 그 링크로 연결돼서 회사에서 컨트롤하는 거고, 이 스미싱은 이미 깔아놓고 소비자가 들어가는.
맞습니다. 정확하게 맞춘 것 같아요. 아까 설명을 되게 잘 들었었나 봐요. 선생님이 경제금융 선생님이지만 이런 금융사기 수법에 당한 적이 있어요.
어떤 사기를.
썰 풀어주세요.
문자 메시지로 과태료를 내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거기에 접속하는 사이트 링크가 있었는데 평소 같으면 접속을 안 할 텐데 기분이 안 좋고 바쁜 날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과태료 낼 게 있다고 이 열이 확 받아서 거기를 접속했는데
뜨끔하신 게 있던 거 아닌가요?
찔리는 게 있어서 접속한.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평소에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에 접속을 했는데 이 정부 사이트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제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서 유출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1교시 마지막 문제야.
와, 드디어.
합리적이지 못한 소비 유형의 하나로 비용과 편익보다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한 소비 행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근데 마지막인데 좀 역전의 기회 주시면 안 돼요?
역전의 기회
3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그러면 이건 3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성 힌트.
초성 힌트?
초성, 초성.
뒤에 두 글자만 알려주라는 선생님의 오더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한번 맞춰볼게. 뒤에 두 글자를. 소비.
맞아!
어?
소비 행위니까 소비겠지.
이거 이한결이라니까 정답이.
아니, 정답이 내가 아니라.
한결 소비, 한결 소비.
정답을 들어주세요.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정답 과시소비입니다. 필승이만 3점 못 먹었어. 필승이 평소에 과시소비를 하지 않나 봐.
그래.
우리가 생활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소비 습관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본인이 혹시 해당한다면 눈을 살짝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는 소득에 비해서 지나치게 많이 쓰는 과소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충동적으로 물건을 사버리는 충동 소비. 그 다음은 남의 눈을 의식해서 필요 이상으로 돈을 쓰는 네, 과시소비가 있고요.
과시소비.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무작정 따라하는 소비도 있어요.
모방 소비?
맞습니다. 모방 소비라고 말을 해요. 이런 유형들을 대표적인 비합리적 소비의 유형들이라고 하고요. 이런 소비 습관을 진짜 조심해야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다. 우리 모두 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점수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체리 6점, 하기 4점, 결이 7점, 호리 6점, 민혁 7점, 지성 7점, 필승 3점, 승민 5점으로 지금 결이, 민혁, 지성이가 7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1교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어떠셨나요? 5문제 풀어봤는데.
문제를 떠나서 좀 해설 들으면서 좀 배워가는 게 있어가지고.
들으니까 알겠는데 듣기 전까지는 살짝 모르겠기도 한 문제였다.
우리 1교시에는 금융과 경제생활 그 교과서에서 총 2단원에서 문제가 나왔어. 뭐 첫 번째 단원, 행복하고 안전한 금융생활. 두 번째 단원, 수입과 지출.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는데 선생님, 이 챕터에서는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되나요, 우리 학생들이?
행복하고 안전한 금융생활에서는요, 먼저 금융이라는 게 뭘까라는 기본 개념부터 돈을 쓰고 빌리고 저축할 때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지 합리적인 의사결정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하는 여러 가지 선택들을 단순히 감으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금융 정보를 이해하고 비교할 수 있는 힘, 즉 금융 이해력이 왜 중요한지도 배우게 됩니다. 요즘은 디지털 금융 서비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만큼 금융 사기나 위험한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하겠죠. 이런 피해를 미리 방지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는 챕터입니다.
오.
아, 진짜 배울게요.
이 단원에서 기본을 배우는 거예요, 완전.
유익하다.
수입과 지출이라는 2단원을 배우게 되는데요. 가장 먼저 내가 버는 돈, 소득입니다. 돈을 낭비하지 않고 합리적으로 쓰게 되는 방법도 배우게 될 거고요. 재무 설계와 예산 관리 방법까지 배우게 됩니다.
오.
다음 3, 4단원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제일 금융에서 관심 있어하는 맞아요.
주식.
투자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떤 위험이 생길 수 있고 또 어떤 금융 시스템이 작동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는 챕터니까 다들 2교시 도전 금융벨도 자신 있죠?
네.
자, 2교시에서 만나요.
아니 근데 약간 레드카드, 옐로카드 이런 거 없어요? 경고 좀 주세요. 너무 웃기려고 해가지고.
내가 좀 진지하게 임해주길 바라. <laughs>
옆에서 이렇게 바로 안 뒤집길래 내가 이렇게
뭐야.
다들 알고는 있는 거야. 우리 멍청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스스로.
와.
도전 금융벨 최고의 금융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